안녕하십니까. 자, 오늘도 마찬가지로 스트레칭부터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양발 어깨 넓이로 벌리시고 숙였다가 하나, 발도 쭉 들어 올리시고 앞으로 둘, 다시 한번 하나, 앞으로 둘, 다시 한번 크게 하나, 앞으로 둘, 그만. 자, 양손 허리 짚고 요추를 돌려주시고 서서히 반대로 돌려주시고 그만. 자, 양발 모아서 양팔 높이 들어 올려주고 먼저 좌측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시 반대로 둘, 둘, 셋, 넷, 다섯. 자, 양손 머리 뒤에 깍 짜시고 좌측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시 반대로 둘, 둘, 셋, 넷, 다섯. 자, 왼발 앞으로 내미시고 양팔 높이 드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시 반대로 둘, 둘, 셋, 넷, 다섯. 자, 방금 했던 세 동작을 길게 가겠습니다. 먼저 좌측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서서히 반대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양손 목 뒤에 깍 짜시고 좌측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서서히 반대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왼발 앞으로 내보내시고 양손 머리 위로 쭉 뻗으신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반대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만. 자, 양발 어깨 넓이로 벌리시고 왼팔을 머리 뒤로 보내시고 오른손으로 왼쪽 팔꿈치를 오른쪽으로 최대한 당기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반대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왼팔을 턱 밑에 놓으시고 오른팔로 쭉 당겨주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서서히 반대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만. 자, 양손을 강하게 마찰해서 안면 전체를 골고루 문질러 주시고, 자, 머리 정수리에 백회혈부터 자극을 주겠습니다. 서 계시기가 힘들면은 앉아서 하셔도 되겠습니다. 자, 먼저 백회혈부터 아주 강하게 다섯 손가락으로 강하게 눌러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시 한번 둘, 둘, 셋, 넷, 다섯. 그 앞에 상성열 역시 강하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둘, 둘, 셋, 넷, 다섯. 그 다음에 객주인열, 귀와 눈 사이 객주인열 네 손가락으로 강하게 눌러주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시 한번 둘, 둘, 셋, 넷, 다섯. 자, 가운데 손가락으로 코와 눈 사이 정명혈을 지그시 부드럽게 자극을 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눈 아래 시신경도 자극을 주시고, 자, 코 밑에 수구에 새끼손가락으로 지그시 눌러주시고 엄지손가락은 아래 턱을 잡으시고, 자, 강하게 눌러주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시 한번 둘, 둘, 셋, 넷, 다섯. 이번에는 승장혈 아래턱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둘, 둘, 셋, 넷, 다섯. 이번에는 엄지손가락으로 청궁혈을 잡고 귓볼 뒤쪽에 엄지손가락으로 강하게 누르면서 나머지 네 손가락으로는 머리를 감싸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시, 다시 한번 둘, 둘, 셋, 넷, 다섯. 자, 일 센티미터 아래 내려가서 청회혈. 하나, 둘, 셋, 넷, 다섯. 둘, 둘, 셋, 넷, 다섯. 자, 명주를 양손으로 부드럽게 자극을 주고 다음에 명주를 잡고 위에서 아래로 당기면서 어금니를 부딪혀 주겠습니다. 음, 둘, 셋, 넷, 다섯. 그만. 왼손으로 이마 받치고 오른손 엄지로 목 뒤에 아문혈을 강하게 자극 주겠습니다. 자, 오른손 엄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시 한번 둘, 둘, 셋, 넷, 다섯. 그만. 자, 양손 엄지로 왕골혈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시 한번 강하게 둘, 둘, 셋, 넷, 다섯. 그 안쪽으로 풍지혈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시 한번 둘, 둘, 셋, 넷, 다섯. 자, 그 안쪽으로 천주혈 하나, 둘, 셋, 넷, 다섯. 둘, 둘, 셋, 넷, 다섯. 그만. 자, 양손 관절로 두피 전체를 골고루 자극 주시고 톡톡 강하게 자극 주시고. 그만. 자, 오른손으로 왼쪽 어깨 견정혈 강하게 눌러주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시 한번 강하게 둘, 둘, 셋, 넷, 다섯. 다음에 복지혈 역시 강하게 자극 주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시 한번 강하게 둘, 둘, 셋, 넷, 다섯. 자, 삼리혈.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시 한번 둘, 둘, 셋, 넷, 다섯. 다음에 합곡혈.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시 한번 둘, 둘, 셋, 넷, 다섯. 그만. 자, 손목을 잡고 천천히 크게 돌려주시고 서서히 반대로 돌려주시고. 그만. 이번에 왼손으로 오른쪽 어깨 견정혈 강하게 눌러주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시 한번 둘, 둘, 셋, 넷, 다섯. 그 아래 복지혈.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시 한번 강하게 둘, 둘, 셋, 넷, 다섯. 다음에 삼리혈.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시 한번 강하게 둘, 둘, 셋, 넷, 다섯. 다시 합곡혈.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시 한번 둘, 둘, 셋, 넷, 다섯. 그만. 자, 손목을 천천히 크게 돌려주시고 서서히 반대로 돌려주시고. 그만. 자, 양 손가락 깍지에서 밑으로. 다시 앞가슴에서 앞으로. 다시 앞가슴에서 위로 쭉 올려서 좌우로 흔들어주시고. 다시 한번 앞가슴에서 앞으로 좌우로 역시 흔들어주시고.
그만. 자, 양 손바닥 머리 대시고 손목을 꺾은 다음에 하나, 둘. 자, 엄지손가락 머리 대시고 하나, 둘. 손등을 마주 대시고 하나, 둘. 자, 새끼손가락 머리 대시고 하나, 둘. 그만. 자, 양손 견정이 되시고 앞으로 접고 뒤로 넓게 크게 회전시켜 주시고 서서히 반대로 회전시켜 주시고 그만. 자, 양발 모아서 무릎 운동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무릎을 좌에서로 돌려주시고 서서히 반대로 돌려주시고 이번에는 안에서 밖으로 돌려주시고 다시 반대로 그만. 자, 몸통을 좌우로 흔들어 주시고 그만. 자, 잠깐 행동을 해보겠습니다. 양발을 어깨 넓이로 벌리시고 무릎이 안 좋으신 분은 발을 쭉 펴시고 무릎을 펴신 상태에서 하셔도 되겠습니다. 괜찮으신 분은 살짝 무릎을 구부리시고, 자, 먼저 포항세를 해보겠습니다. 양손 앞으로 쭉 내밀어서 항아리를 앉는 자세를 취하겠습니다. 하나에서 다섯 가지 셀 때 숨을 마시고 다시 다섯을 셀 때 숨을 내쉬면 되겠습니다. 자, 숨을 마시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내쉬면서 둘, 둘, 셋, 넷, 다섯 다시 마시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내쉬면서 둘, 둘, 셋, 넷, 다섯 다시 한번 마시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내쉬면서 둘, 둘, 셋, 넷, 다섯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내쉬면서 둘, 둘, 셋, 넷, 다섯. 자, 양손을 옆구리로 가져왔다가 다시 앞으로 쭉 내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둘, 둘, 셋, 넷, 다섯. 마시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내쉬면서 둘, 둘, 셋, 넷, 다섯. 마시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내쉬면서 둘, 둘, 셋, 넷, 다섯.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내쉬면서 둘, 둘, 셋, 넷, 다섯. 자, 이번에는 왼팔이 올라가고 오른팔은 아래로 내려가고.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둘, 둘, 셋, 넷, 다섯. 마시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내쉬면서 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내쉬면서 둘, 둘, 셋, 넷, 다섯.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내쉬면서 둘, 둘, 셋, 넷, 다섯. 자, 이번에는 팔을 바꾸겠습니다. 오른팔이 올라가고 왼팔이 내려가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내쉬면서 둘, 둘, 셋, 넷, 다섯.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내쉬면서 둘, 둘, 셋, 넷, 다섯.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내쉬면서 둘, 둘, 셋, 넷, 다섯. 다시 한번 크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내쉬면서 둘, 둘, 셋, 넷, 다섯. 자, 양손을 모아서 뒤로 보내겠습니다. 팔을 쭉 뻗은 상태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둘, 둘, 셋, 넷, 다섯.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내쉬면서 둘, 둘, 셋, 넷, 다섯. 다시 한번 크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내쉬면서 둘, 둘, 셋, 넷, 다섯. 그만. 자, 행공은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양발 모아주시고 다음 동작은 발꿈치를 들어보겠습니다. 발꿈치를 최대한 높이 드시고 버틸 수 있는 만큼 버텨보겠습니다. 혹시 넘어지실 수 있으니까 넘어지지 않도록 옆에 의자 같은 걸 짚고 하시면 더 도움이 되겠습니다. 의자를 짚으실 때 강하게 짚지 말고 손을 살짝 올려놓은 상태로 짚으시면 되겠습니다. 발꿈치는 최대한 높이 드시고 아랫배와 항문, 엉덩이의 근육을 강하게 조이면서 최대한 버텨주시면 되겠습니다. 힘드신 분은 잠시 멈췄다가 다시 시작을 하셔도 됩니다. 괜찮으신 분은 최대한 삼십 초를 목표로 도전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이십 초 지났습니다. 최대한 버텨보시고 그만. 자, 이번에는 앞꿈치를 들겠습니다. 앞꿈치를 드시고 뒤꿈치로 버티는 것이 되겠습니다. 자, 앞꿈치를 드시고 최대한 버텨보십시오. 힘드시죠? 힘들 때는 살짝 의자를 짚으시면 되겠습니다. 넘어지지 않도록 항상 신경을 써주시기 바랍니다. 특히 골다공증이 있으신 분은 넘어져서 다칠 수가 있기 때문에 필히 의자를 짚고 운동을 계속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다시 한번 뒤꿈치를 들겠습니다. 쭉 강하게 높이 들어 올리시고 최대한대로 높이 들수록 종아리 근육이 강화가 되겠죠. 종아리뿐만이 아니라 허벅지, 엉덩이 근육이 강화가 되면서 걷기가 훨씬 수월해질 겁니다. 우리가 걸을 때는 주로 엉덩이 근육과 허리 근육을 많이 사용하게 됩니다. 물론 종아리와 허벅지 근육도 필요하지만 엉덩이 근육과 허리, 앞배 쪽 근육도 아주 필요한 근육이 되겠습니다. 자, 다시 앞꿈치 드시고 최대한 높이 들어보세요. 물론 넘어지지 않을 만큼 높이 들어주겠습니다. 버틸 수 있는 만큼 버티시고 버티기가 힘들 때는 살짝 내려놨다가 다시 하셔도 됩니다. 그만. 자, 이번에 양발 어깨 넓이로 벌리시고 양손 깍지에서 숙였다가 하나, 팔을 높이 들어 올려주시고 앞으로 둘, 다시 한번 하나, 옆으로 뿌려주시고 반대로 깍지하시고 역시 숙였다가 하나, 앞으로 둘, 다시 한번 하나, 옆으로 뿌리시고. 자, 양손 허리 짚고 요추를 돌려주시고 서서히 반대로 돌려주시고 그만. 자, 양발 모아주시고 발꿈치 돌리면서 하나, 둘, 출발. 다시 한번 하나, 둘, 다시 한번 크게 하나, 둘. 자, 심호흡 하나, 둘, 다시 한번 하나, 둘, 왼발 옆으로 하나, 둘, 다시 한번 하나, 둘. 자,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감기 걸리지 않도록 항상 손발을 잘 소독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